제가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우리 인생에 어차피 열심히 사는 것이 목표라면 어느 편에서 열심히 사는가 하는 건 정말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의 자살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이 아히도벨은 다윗의 최측근이었던 사람이에요. 다윗의 지략가요 전략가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다윗을 배신한 거예요. 그리고 압살롬에게 가서 붙었죠. 압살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습 공격해야 됩니다. 그래요. 제가 직접 가서 다윗만 죽이고 민심을 가져오게 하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들 좋다고 여겨요. 근데 그때 갑자기 압살롬이 조금 이상한 판단을 해요. 후새라는 사람이 등장을 해요. 후새는 누구냐면 다윗 쪽인데 압살롬의 나름 정보원으로 파견된 사람이에요. 압살롬 입장에서는 후새도 본인 편이라고 생각했던 상황이었죠. 네 아이디어가 좋긴 한데 후새 말도 한번 들어보자, 그렇게 얘기를 해요. 후새는 지금 상황을 알아요. 지금 치면 다윗이 죽어요. 그러니까 후새가 아히도벨의 방법이 좋지 않다. 임금님이 직접 전군을 데리고 가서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시간을 버는 작전을 하는 겁니다. 그때 정보원을 통해서 다윗더러 빨리 요단을 건너가게 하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전략적인 면에서 보면은 아히도벨의 전략이 맞는 거예요. 다윗은 지금 빨리 가서 잡아야 죽였어야 되는 거예요. 압살롬이 이상하게 그 후새의 말을 듣고 싶었던 거예요. 후새가 다윗을 살려주려고 최대한 천천히 가게 했고 그동안에 다윗은 요단을 건너는 그런 일을 하게 됩니다. 아히도벨이 이제 압살롬 임금이 나의 얘기를 듣지 않고 후새 얘기를 들은 것에 대하여 판세가 끝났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자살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의 죽음을 보면 너무 허망한데 죽음을 선택할 정도로 이 사람은 정말 열심히 살았던 거예요. 근데 방향이 너무 잘못됐어요. 우리가 열심히 살아가는 것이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되고 정말 어느 편에서 열심히 설 것인가 살 것인가가 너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돈을 쫓다 죽을 것인가, 성공을 쫓다 죽을 것인가, 아니면 아무리 고생할 것 같아도 내가 그래도 하나님 앞에 섰다가 죽을 것인가. 압살롬이 이상하게 아히도벨을 선택하지 않고 후새의 의견을 선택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를 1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 우리가 어디에 서는가 하는 것은 너무 중요한 거예요. 후새는 다윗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정말 받고 믿었어요. 다윗 편에 서는 것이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이라고 확신을 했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디에 서 있는가, 내가 어디에 서 있는 것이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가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열심이 잘못된 편에 서지 않게 되기를, 그래서 우리의 열심이 하나님 편에 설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